네, 안녕하세요. 처인원예종묘 대표 박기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층꽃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세 품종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 품종에 대한 설명도 해드리고 층꽃을 관리할 때 꼭 알아두셔야 될 점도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하던 대로 할인 행사도 함께 진행을 할 테니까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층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층꽃은 늦여름부터 가을에 파란색 또는 보라색 꽃을 피우는 꽃나무입니다. 이 꽃나무라고 하면 기존에 층꽃을 키워보셨던 분들은 야생화 아니야? 라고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조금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기본적으로는 나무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은 취산꽃차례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 식물이 꽃이 어떻게 핀다 라는 설명을 분류를 할 때 취산꽃차례라고 부르는 명칭이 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 최상단부에서 먼저 꽃을 피우고 그 다음에 곁가지에서 꽃을 피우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꽃이 펼쳐지기 시작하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목수국도 그렇고요. 이 층꽃도 역시 취산꽃차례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취산꽃차례라는 용어 여러분들이 재미로라도 상식으로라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층꽃은 꽃도 꽃이지만 이 이파리에도 굉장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 이파리가 얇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꽃을 이렇게 문질러서 향을 맡게 되면 허브 향이 아주 기분 좋게 날 정도로 이파리에도 아주 좋은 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이제 내한성은 강한 편에 속합니다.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저희가 있는 경기도 중부지방 용인에서도 잘 월동을 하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고, 이 층꽃이 월동하는 모습이 지역마다 너무 많이 추운 지역과 상대적으로 추위가 덜한 지역이 월동하는 형태가 달라서 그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야생화로 착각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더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품종마다도 월동 온도의 차이가 있어서 제 품종 설명 때 그런 설명을 좀 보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위에 대한 어떤 식물의 생육의 차이만 제외하고는 거의 해충이나 질병이 없을 정도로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여름에 좀 더운 과습에도 잘 견뎌주는 성질이 있어서 초보자가 접근하기에 이파리의 향으로나 그리고 꽃으로나 관리적인 난이도에 있어서도 굉장히 편안한, 그리고 장점이 많은 그런 식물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품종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가장 먼저 소개를 해드릴 건 스텔링 실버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지금 가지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상태도 좋은데, 기존의 층꽃나무는 초록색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오른쪽에 있는 품종들이나 이런 품종들 보시면 초록색으로 이파리가 나는 반면에 이 스텔링 실버 같은 경우는 이파리에 은색이 돌아요. 그러니까 라벤더나 러시안 세이지처럼 이 이파리에 은은한 은색이 맺혀져 있어서 이 이파리만으로도 관상 가치를 조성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식물입니다. 그런데 이 품종 같은 경우는 키가 한 일 미터 오십까지도 자라는 층꽃치고는 대형종에 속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이런 품종일수록 화분에 키우는 것보다는 땅에 키웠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키워주실 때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화분으로 키웠을 때는 워낙 큰 식물이니까 좀 수형이 어설플 수 있다. 지금은 이제 어린 모종이니까 괜찮아 보이지만 아주 큰 분에 심는 게 아니라면 화분에서는 적합하지 않고 땅에서 키웠을 때 훨씬 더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영국 왕립원예학회에서 정원 공로상을 받은 적이 있을 정도로 꽃뿐만 아니라 이파리의 짙은 은색까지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다음은 이제 서머 소르벳이라는 품종입니다. 기본적인 층꽃과 거의 모든 성질을 다 같이 하는데 가장 큰 차이는 이파리의 무늬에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의 이제 비닐하우스 안에 있다 보니까 이파리의 무늬가 아주 선명하게 들어있지는 않지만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이파리의 테두리에 레몬 컬러 아니면 미색이 테두리에 배어 있어서 역시 스텔링 실버가 은색 잎을 보는 게 장점이라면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잎의 줄무늬를 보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다른 층꽃보다 앞서 소개시켜드린 스텔링 실버처럼 일 미터 오십씩 자라는 게 아니라 이 품종은 일 미터 이하로 자라니까 화분에 키우셔도 좋고 땅에 키우셔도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건 그랑블루라는 품종입니다. 이 그랑블루는 이제 그랜드블루라는 이름으로도 유통이 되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그랑블루가 맞고요. 그리고 이 그랑블루는 짙은 푸른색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말처럼 층꽃 중에 이 특유의 푸른색 꽃이 가장 짙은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신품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층꽃 중에 가장 좋아하는 품종이기도 하고 모종 상태도 굉장히 현재 우수한 상태입니다. 그랑블루 같은 경우는 꽃이 워낙 짙은 색깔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이제 층꽃이 파란색이나 하늘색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색은 어떻게 보면 아주 보라색에 가까울 정도로 아니면 깊은 심해의 색깔을 떠올릴 수 있을 정도로 짙은 보라색을 가지고 있고, 또 무엇보다 저는 이 품종의 장점이 한 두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층꽃은 꽃이 지게 되면 꽃 위로 바로 씨를 맺게 되는데 이 씨가 바로 갈변을 하는 형태로 색깔이 형성이 되는데, 이 품종은 완전히 갈변하기 전에 씨가 초반에 맺힐 때는 더 짙은 푸른색으로 약간 매트한 컬러감의 푸른색으로 씨앗이 맺힙니다. 그래서 제가 유럽에서 이걸 재배하는 농장에 갔을 때 그때가 가을 무렵이었는데 이 씨가 맺힌 컬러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더 푸른색으로 볼 수 있는 관상 가치가 길다라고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저희는 이제 단골 손님들이 많으시니까 다양한 식물들을 심으시는 그런 정원사분들 굉장히 손님으로 많이 오시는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다른 층꽃들은 월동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랑블루는 월동을 잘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역시 그런데 층꽃 같은 경우는 너무 추운 지역에서는 야생화처럼 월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상부가 다 죽고 밑에서만 싹이 올라오는 형태로 월동을 하고, 날씨가 상대적으로 따뜻한 지역에서는 목수국이나 이런 관목처럼 나무에서 다시 순이 나오게 되는데, 이 그랑블루는 경기도 중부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나무에서 꽃을 피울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도 월동 능력도 상대적으로 좀 뛰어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장점과 더불어서 키도 한 칠십 센티미터 이하로 자라는 외성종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분용으로 키우거나 아니면 어떻게 키우셔도 굉장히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제 층꽃 관리하는 법을 좀 알아두셔야 될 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이 층꽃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마당에서 삼 년차, 그러니까 두 번의 겨울을 보낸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 층꽃의 월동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어요. 이 층꽃은 월동을 할 때 앞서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추운 지역에서는 야생화처럼 월동을 하고 상대적으로 추위가 덜한 지역에서는 이렇게 나무처럼 월동을 합니다. 그런데 이 추운 지역과 따뜻한 지역이 약간 구분이 좀 헷갈리실 거예요. 그럼 보통 이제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영하 십칠 도에서 십팔 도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빈번한 곳에선 야생화처럼 월동을 할 확률이 높고, 그리고 그 이하 겨울이 따뜻한 지역에서는 나무처럼 월동을 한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너무 추운 지역에 계시다면 이 층꽃은 이렇게 남아있는 목대에서 순을 틔우는 게 아니라 지상부에서 올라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지하는 법도 그에 따라 달라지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심어보시고 겨울을 났더니 목대에서 잘 자란다 하면 그냥 그 수형을 그대로 받아서 나무처럼 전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야생화처럼 월동을 한다면 가을이 되고 잎과 꽃이 다 지면 지상부를 다 제거를 해서 왕성하게 새순이 올라올 수 있게끔 전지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또 이만큼 층꽃은 약간 추위에 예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월 중순 이후에, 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지고 나서 심게 되면 뿌리가 아직은 완전히 활착한 상태가 안 되니까 동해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더 높아져요. 그러니까 시월 중순 이후에는 심는 걸 자제한다. 추운 지역에서는 꼭 심어야 한다면 이 흙 위로 바크 같은 거나 집단으로 멀칭을 해줘서 뿌리가 추위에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층꽃을 키울 때는 기본적으로 건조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대신에 과습한 토양은 문제가 돼요.
대기가 과습한 거에 대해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잘 견뎌져 있고, 보통 층꽃이 칠월 말에 꽃을 피우다 보니까 이미 이렇게 꽃대가 형성이 돼 있는데, 만약에 과습한데 토양 자체가 물이 거의 안 빠지는 진흙과 같은 곳에 재배가 되고 있다면 그 식물들은 뿌리 과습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층꽃은 병이나 해충이 거의 없는 걸로 잘 알려져 있는데, 유일하게 발생할 수 있는 병이 바로 뿌리 썩은 병이에요. 과습으로 인한. 그러니까 뿌리 썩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토양은 배수가 잘 되게 여건을 마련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물을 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습보다는 건조를 훨씬 선호를 하기 때문에 이 식물이 어릴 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저희 상품을 구매하시는 것들은 다 어린 모종이니까 그런 모종들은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오 센티미터 정도가 흙이 말랐다 싶을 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개체가 어느 정도 성숙했다면 훨씬 더 깊게, 그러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손가락을 넣었을 때 물이 말라 있을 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가뭄에 강한 그런 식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층꽃들은 저희 지역에서도 야생화처럼 월동을 하는데 유일하게 이 그랑블루만 나무처럼 월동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저희 매장에 오시는 인근에 계시는 손님들도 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보니 이 그랑블루가 다른 품종에 비해서는 월동에 좀 강한 것 같으니까 이 푸른 색깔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파리에 무늬가 없어도 이런 품종이 아니어도 된다면 저는 그랑블루 심는 걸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층꽃은 가장 중요한 게 햇빛이 아주 밝은 데 심어져야 됩니다. 저희 집은 남향이고 지금 햇빛을 아주 많이 볼 수 있는 그늘이 전혀 없는 데 심어진 이유가 약간 그늘진 데다가 반그늘 같은 데라도 심게 되면 가지가 금방 도장되고 꽃도 많이 안 피어요. 그래서 햇빛이 아주 밝은 데 심어줘야 이렇게 가지도 풍성하고 꽃이 거의 줄기마다 다 맺혀 있거든요. 이렇게 개화량도 풍부하게 볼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신경을 써주시면 층꽃을 키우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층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층꽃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생각보다 훨씬 더 화사하게 꽃을 피워주면서 관리하기도 어렵지 않으니까, 특히 또 늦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을 필 수 있는 식물들이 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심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